이번 시간에는 변수와 연산자 챕터 쓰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연산자는 말 그대로 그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즉 사칙 연산에 필요한 연산자들이 어, 이 C 언어에서 사용이 되고요. 변수는 여기 변수가 나와 있긴 하지만 변수는 어떠한 데이터를 담는 그릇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변수가 문자 데이터가 될 수도 있고 숫자 데이터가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숫자는 정수, 실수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문자 얘기했고요. 뭐 문자는 문자 열까지 이렇게 포함을 할게요. 그래서 크게 문자열, 정수, 실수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구분이 됩니다. 이게 이제 C 언어의 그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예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int 이렇게 있죠. int는 정수 자료형을 어, 선언하는 키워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num 하면은 num은 변수의 이름이 됩니다. 그리고 num은 이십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num에다가 이십을 저장을 하겠다. 어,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int num 이십 그러면은 어, 얘는 정수형 자료형이고 이름은 num이고 num의 데이터는 이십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printf는 이것을 이제 출력하는 출력 함수예요. 그래서 print function에서 출력 함수가 되고 퍼센트 d 이렇게 담아서 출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코드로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얘를 이제 출력을 하면은 자, 여기 퍼센트 디에 이 num을 이렇게 대입을 해서 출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 자리에 이제 이십이 나오는 거죠. 요 num의 데이터 이십이 나오는 거죠. 출력을 하면 출력을 하면 데이터 이십이 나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데이터를 두 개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num, num 투 삼십 이런 식으로 하고 어, 여기다가 이제 연달아서 이렇게 넘 원, 넘 투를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변수 선언 시 주의할 사항은 이런 식으로 선언, 초기화를 따로따로 어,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막 섞지 않게, 교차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게 어, 이렇게 구분지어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름 규칙은 이제 첫 글자는 알파벳 혹은 언더바로 시작을 해야 되고요. 중간이나 뒤에 숫자가 들어가도 됩니다. 첫 글자만 알파벳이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C 언어는 대소문자를 구분을 하고요. 어, 방금 말씀드린 내용, 숫자로 시작할 수는 없고 이제 그 변수의 이름으로 사용할 수 없다. 키워드 같은 경우는 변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없다. 그 다음에 공백은 사용하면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숫자 안 되죠. 특수문자 이런 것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빈칸이 있으면 안 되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변수 선언할 때는 조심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수의 자료형 어, 말씀드렸었고, 그러면은 이제 덧셈 프로그램 예제 하나 작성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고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각각의 숫자는 이십, 삼십이었고 덧셈 결과는 오십 잘 나온 걸 확인했죠. 다양한 연산자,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뭐 이건 이제 나머지 연산, 즉 modular 연산이라고 하는데 어, 이 기호의 경우는 뭐 퍼센트라고 읽어도 되고요. 뭐 remainder 이렇게 읽어도 되는데, 아무튼 이 연산자는 어떤 나누기를 하고 나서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칠 나누기 삼 했을 경우는 결과는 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요것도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하면요. 네, 이런 식으로 나오죠. 지금 이 경우에 이 퍼센트 연산자가 출력이 잘 안 되는데, 이 경우에서는 퍼센트를 두 번 써주면 이제 이 퍼센트 연산자가 잘 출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이 있죠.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뭐 여기서 오십, 마이너스 십, 육백, 그 다음에 나눴을 때 어차피 나머지가 이십이니까 이십인데, 요 나누기가 좀 특이하죠. 이게 영 점 육육육육 이렇게 될 텐데, 어, 지금 자료형이 int이기 때문에 나누기를 하고 나서 이 결과가 어, 소수가 나올 경우는 이 소수점 이하는 버립니다. 그래서 정수 형태로 바꿔서 출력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영이 정답이 되는 거죠. 영 점 육육육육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영이 나와야지 잘 나오는 것입니다.
복합 대입 연산은요. 자, A는 A 플러스 B, 이게 이제 C 언어에서는 A 플러스는 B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내용인데, 지금 여기 A가 중복이 되니까 A를 하나 소거하고 요 연산자 는과 플러스를 교환해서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코드에서 이런 형태로 나온 것은 오른쪽에 A 플러스 는과 동일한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줘요. 이거는 넘 원은 넘 원 플러스 삼과 똑같고, 얘는 넘 투는 넘 투 곱하기 사 이런 식으로 같은 의미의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플러스는 말 그대로 플러스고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양수, 음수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구분을 하셔야 되겠죠. 이건 당연히 복합 대입 연산자고, 얘는 어, 넘 원은 그냥 마이너스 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넘버 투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그냥 부호일 뿐이고, 얘가 이제 마이너스 는 이렇게 됐을 때 복합 대입 연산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증감이 있는데, 이제 이 경우는 뿔뿔이 먼저 오면 선처리가 되고 나중에 오면 이제 후처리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뭐 전이 연산, 후이 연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얘는 먼저 선 증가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후 증가가 돼요. 연, 어, 연산이 끝나고 나서 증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 코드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시면은 여기서는 십이가 당연히 나오는데 여기서는 뿔뿔이 뒤에 있으니까 일단 십이가 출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미콜론 다음에 요 줄에 와서 얘가 이제 비로소 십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경우는 그 십이인데 여기서는 선 증가를 했죠. 그래서 십삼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십삼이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경우는 후의 증가기 때문에 십이 먼저 출력이 된 다음에 나중에 십삼이 되고, 이 경우는 먼저 증가해서 십삼이 출력이 돼서 같이 둘 다 십삼이 되는 이런 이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마이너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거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지금 이거 보시면 넘 원은 현재 십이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넘 원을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 다음에 플러스 이를 했어요. 그럼 이거를 좀 헷갈리기 쉬운데 현재는 십이에요. 십. 그러니까 십 더하기니까 일단은 넘 투에는 십이가 들어가죠. 넘 투에. 그래서 어, 여기서는 넘 투가 십이가 나오는 것이고, 넘 원은 여기서 마이너스를 했기 때문에 이 다음 줄 여기서는 하나 빠져서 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예, 요거 헷갈리기 쉬운데 이 당시에는 십이고요. 요 세미콜론에서 다음 줄로 왔을 때 다음 연산에서 비로소 감소가 된다. 요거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후위 연산, 전위 연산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관계 연산자는 어, 부등호 이렇게 뭐 작다, 크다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같냐, 다르냐, 뭐 작거나 같냐, 크거나 같냐 이런 이제 관계 연산자. 이건 이제 나중에 if문에서 조건문에서 많이 나와요. 자, 논리 연산은 and, or, not 이렇게 돼서 지금 좀 특이한 게 이제 요거부터 요거부터는 는는 해가지고 는을 두 개씩 씁니다. 관계 연산이나 논리 연산에서는 이거를 연산자를 두 개씩 써요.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두 개씩 쓴다. 요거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요거는 코드를 쭉 쳐보시면 되겠죠. 요거는 이 영상 보시고 포즈 누른 다음에 한번 다 쳐보세요. 콤마, 콤마도 뭐 연산자처럼 어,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건 구분자라고 하는 게 더 맞겠죠. 여기, 여기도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왼쪽과 오른쪽을 구분해주는 구분자, 여기서도 이 넘 원과 넘 투를 구분해주는 구분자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선순위는, 우선순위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왼쪽부터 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플로우가 되고요. 흐름이 되고, 다만 여기서 이제 그 사칙연산 우선순위에 근거해서 곱하기가 있거나 나누기가 있으면은 요걸 먼저 하죠. 또는 이제 소괄호, 소괄호가 가장 먼저죠. 소괄호가 있으면은 소괄호를 먼저 연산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나누기 연산하고, 그 다음 나머지 뭐 플러스나 마이너스 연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어차피 우리가 식만 잘 세워주면 결과는 컴파일러가 알아서 겨- 어, 연산을 해주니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입력, C언어의 키워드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정수 입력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scanf를 써가지고 정수 입력을 해요. 자, 이거 예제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num을 하나 선언하고 scanf에서 이 어떠한 정수를 num에다 받아오고 이거를 다시 한번 출력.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뭐 입력된 정수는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예, 여기다가 뭐 지금 커서가 깜빡이고 있는데 여기다가 칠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입력된 정수는 칠. 이렇게 scanf는 이런 식으로 입력에 사용이 됩니다. 그럼 scanf를 쓰면서 퍼센트 디를 여러 개 사용을 해서 어, 여러 개의 변수를 한꺼번에 입력을 받을 수도 있겠죠. 자, 이것도 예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넘 원, 넘 투, 넘 쓰리를 선언을 해주고요. 자, 여기다가는 뭐 printf 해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여기다가 이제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세 개의 정수를 입력하라고 해놓고 이제 이 입력할 공간을 이렇게 세 군데를 만들어줘요. 퍼센트 디를 세 군데 만들어주고, 이 첫 번째 것은 넘 원에, 두 번째 것은 넘 투에, 세 번째 것은 넘 쓰리에 입력을 해줍니다. 이 그림은 요거 참고하시면 돼요. 예, 첫 번째 것은 넘 원에, 두 번째 것은 넘 투에, 세 번째 것은 넘 쓰리에 각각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 실행을 해주면 자, 세 개 입력하라고 뜨죠. 그럼 삼, 오, 칠 이런 식으로 입력해주면 입력된 정수는 삼, 오, 칠 이렇게 확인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개의 정수 입력 받아서 출력하는 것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뭐 표준 키워드는 요건 뭐 안 외우셔도 돼요. 지금 당장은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쓰다 보면은 이제 자동적으로 외워지니까 뭐 이거를 억지로 뭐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